안녕하세요. 점심시간에는 각자만의 루틴이 있는데요. 저는 얼른 도시락을 먹고 밖으로 나갑니다. 회사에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건물인데요. 소화도 시킬 겸 제가 가끔 들르는 곳이에요. 삼성 아이티밸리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밖에서 언뜻 보면 예쁜 카페 같아 보이잖아요. 이곳은 건물 입주사가 운영하는 열린 숲 도서관입니다. 사서도 있고 회원 등록을 하면 대출도 가능합니다. 도서관 이용하실 분은 참고하세요. 바빠서 도서관 갈 시간이 없는 직장인을 위한 도서관이에요. 신간도 많고 경제서, 아동책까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글을 쓰는 사람이라 그런지 도서관이나 서점에 가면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종이책 냄새도 좋고. 곳곳에 앉아서 책을 볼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 이름이 열린 숲 도서관이라서 중간에 나무가 있고 책꽂이는 이런 나뭇잎 모양이에요. 음료를 가지고 와서 마셔도 되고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인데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책을 쭉 훑어봅니다. 잠시나마 제가 좋아하는 공간에서 머리를 식힙니다. 도서관이 카페처럼 아늑하고 이쁘죠? 집에서 읽고 있는 책이 보이네요. 일하지 않는 시간의 힘이 눈에 들어오네요. 오늘은 라틴어 수업을 펼쳐봅니다.
이문재 시인의 문장이 눈에 들어옵니다. 나무는 끝이 시작이다. 나무는 전부 끝이 시작이다. 오늘 제게 날아든 문장은 사실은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계속해서 내 길을 가야 한다 입니다. 도서관을 나와보니 무인 카페가 있네요. 여긴 저가 커피가 워낙 많아서 장사는 안 될 것 같... 벌써 사무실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점심시간이 한 시간이라서 늘 아쉽지만 no choice. 현수막이 웃겨요. 영업은 쉽지 않아요. 오월 중순 그늘이 필요한 계절이네요. 올여름도 이곳에서 잘 나야 할 텐데. 점심시간 끝!